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최근 8월 4일 만장일치로 통과된 소식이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고 계신 중요한 내용인데요. 기초연금 현재 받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죠? 이제 곧 지급받게 되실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기초연금 수급에 대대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받았던 분들 중 이런 사람은 못 받게 되는데 기초연금 제도 개편에 아주 중요한 소식이 발표된 것인데요. 본인이 지금 기초연금을 수급받고 계시거나 가족 중 기초연금 수급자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더 잘 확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관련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그동안 수많은 기초연금 관련된 여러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중 특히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노인 연령 상향에 관련된 부분이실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논의 중인 내용이 노인 연령을 현재 기준보다 더 높이자는 내용인데요. 65세에서 70세로 올리자는 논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논의가 오고 가는 배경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복지정책입니다. 우리나라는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20%를 넘어서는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어르신들에게 편성되어야 하는 복지정책 예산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2050년 기초연금 예산만 125조 원, 지금의 5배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저출생, 인구 감소 속 세금 부담이 감당 어려운 상태에서 노인연령 상향이 추진됨에 따라 기초연금 수급 시점을 5년 미루면 연간 6조 8천억 원 예산 절감 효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추정된다는 이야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전에는 65세만 넘어도 노인 인식이 강했지만 이제는 70세가 넘어야 스스로 노인이라고 인식하는 사회로 변했습니다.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됨에 따라 복지 예산 부담도 함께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노인 기준 연령을 70세로 단계적으로 상향하자는 정부, 국회, 전문가 논의가 본격화됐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여러 복지 정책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지만 그중 많은 사람들이 매월 계좌로 지급받고 있는 기초연금 수급에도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수급이 앞으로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은 만 65세부터 기초연금 수급이 가능합니다. 소득 하위 70% 어르신에게 월 30에서 40만 원이 지급되고 있는데요. 논의 중인 개편안은 2030년부터 66세, 2년마다 1세씩 단계적 상향하여 2040년에 70세로 맞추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즉 실제 기초연금, 각종 노인복지 서비스 개시 시점이 늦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해당 논의와 함께 대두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노인 빈곤 심화 우려인데요. 한국은 현재 전국 노인 10명 중 4명이 중위소득 50% 이하 빈곤 노인으로 기초연금 수급 연령을 1년만 늦춰도 66세 가구의 경제적 불안정성이 17%가량 급증할 수 있고 만약 70세로 늦추면 저소득 노인층 타격이 매우 커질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계속해서 논의되고 있는데요. 추후에 관련된 또 다른 소식이 발표되면 추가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함에 따라 정부 정책의 방향들도 계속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번 2차 추경안에도 새로운 예산이 편성되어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지원 정책이 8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는데요. 이런 정보를 접하기 어려우셔서 신청하지 않아 받지 못하는 분들이 생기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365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어르신들의 건강을 증진하고 민생경제를 동시에 살리는 새로운 지원 사업이 추진됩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연금 받는 어르신입니다. 지금 본인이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다면 지원 대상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신청을 해야만 받는다는 것 꼭 기억하셔서 늦지 않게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8월 13일 수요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만약 이 기간까지 신청을 못하신 분들 계시다면 10월 중에 추가로 신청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이 점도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8월 13일까지 신청하면 8월 말에 대상자가 선정되고 9월부터 본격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10월 31일까지 모두 사용하셔야 합니다. 기초연금 받으시는 어르신들의 신체 건강 증진을 위한 70만 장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배포가 8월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1인당 5만 원씩 받을 수 있는데요. 1인당 최대 3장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즉 1인당 최대 지원받는 금액은 15만 원입니다. 신청은 포털 사이트에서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을 검색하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제로페이 가맹점으로 등록되어 있는 전국 모든 스포츠 시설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8월에 시작된 아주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8월 4일 만장일치로 통과되었는데 아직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기초연금 수급에 대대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전망된다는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기초연금 수급 대상은 소득 하위 70% 어르신이었습니다. 최근 들어 월 소득 400만 원, 부부 합산 700만 원대 이상인 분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논란이 커졌습니다. 즉 기초생활이 어려운 분을 위한 연금인데 실제는 소득이 꽤 높은 분도 받고 있다는 지적인데요. 이런 모순을 대대적으로 바로잡아야 한다는 요구가 많았습니다. 정부에서 기초연금의 수급자 선정 기준이 공정하게 선정되어 있는지 대대적으로 검증하는 연구에 착수했습니다. 국민연금연구원이 기존의 기초연금 선정기준 산출 방식 전체를 정밀 분석하는 연구를 공식적으로 시작하며 제도 개편의 사전 작업에 돌입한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보건복지부가 담당하던 선정 기준 산출 방식을 국민연금연구원이 넘겨받아 소득과 재산을 월 소득으로 환산한 소득인정액을 기준으로 소득 하위 70% 노인에게만 기초연금을 지급, 근로사업 연소득 등이 반영되는 구조다 보니 실제 월 400만 원 이상 부부 합산 745만 원까지도 기초연금 대상에 포함되는 사례가 지속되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정확한 선정 모형 70% 경계선 산정이 합리적이었는지 혹시 오류가 있었는지 원점에서 다시 검증하기로 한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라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현재보다 줄거나 늘 수 있고 일부는 탈락, 새진입 등 수급권 변동도 예상됩니다. 이번 연구는 단순 오류 확인을 넘어 향후 제도 개편 방향의 토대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분석을 통해 일부는 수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도 있고 새로 진입하는 분들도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직 최종 검증 결과와 개편안 발표 전이라 확답은 어렵지만 검증 결과를 통해 내년에 구체적 조정 기준과 신청 자격이 분명해질 것입니다. 선정 기준, 소득 산정이 변화하면 재신청, 재심사가 반드시 필요할 수 있으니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즉, 현행 소득 하위 70%, 기초연금 선정 기준이 앞으로 크게 바뀔 수 있는 중요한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정밀 분석 결과가 나오면 기초연금 지급 대상과 관련 제도가 구조적으로 재설계 또는 손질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점에서 향후 고령층 복지 정책에도 큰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